이제는 연사로 다시 돌아오신 우리 김경혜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라! 헌법 파괴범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라! 대한민국 파괴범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라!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바로 우리 이 투쟁 구호를 지난 3년간 외쳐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하고 지금 대한민국이 벼랑 끝에 서 있게 되었습니까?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우리 투쟁의 본질을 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투쟁의 목적은 여적죄인 문재인을 당장 끌어내리고 우리의 영원한 유일한 진정한 대한민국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복귀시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오직 하나, 우리에게 남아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진실과 정의를 위한 투쟁입니다. 우리는 그 본질을 망각하고 지난 1년여 반 동안을 권력을 쫓아다녔습니다. 우리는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진실과 정의, 박근혜 대통령이 무장하고 계신 진실과 정의를 내려놓는 순간 백전백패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과 정의를 무장하고 싸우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6.25 남침 이래 대한민국에 스며들어온 적화 세력이 우리의 정치, 종교, 언론을 장악하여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끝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전쟁은 바로 손석희의 JTBC 태블릿 PC 조작에 의한 국정농단 사건으로 시작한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우리가 권력을 쫓아다니는 동안 그 진실을 끝까지 추적하며 싸우고 있는 이가 있었으니 우리의 진정한 언론인 변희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혈맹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세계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당사자 대한민국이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바로 세계는 독재자들에 의해 탄압하고 있는 언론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변희재가 구속 재판을 받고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변희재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기획, 탄핵, 그 조작 사실을 파헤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진실을 널리 폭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론인 변희재를 석방하라! 여러분, 우리는 권력을 쫓아 투쟁하는 순간 우리는 백전백패입니다. 지난 2년 동안의 태극기 집회가 그 권력을 쫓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사분오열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뜨거운 감동을 이곳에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그때 그 겨울 우리가 오로지 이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함께 모였던 우리 옛 동지들을 모두 여기에서 만나니 너무 감사합니다. 동지들이여! 대한민국이여! 깨어나라! 진실과 정의를 위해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